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벌통 가져온 지 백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백십팔 일째. 아, 백십팔 일이면은 세 달, 이제 거의 이제 뭐 한 세 달에 육박하고 있는 거예요. 백이십 일이면 세 달이죠. 백십팔 일이면 거의 세 달에 육박하는데, 벌들은 소문 앞에 거의 뭐 죽은 벌이 없다시피 합니다. 뭐 한 세 마리 주선했는데 그건 그냥 나왔다가 얼어 죽은 것 같아요. 밤에 그 팔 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, 어저께. 그 온도계를 소문 앞에다 놔뒀습니다. 소문 앞에다 놔뒀는데 소문 앞에는 이십, 한 삼 도 정도 나옵니다. 이십삼 도. 근데 지금 이거 그늘을 만들어줘서 그렇지 아마 이거 햇빛 비치면은 한 삼십 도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햇빛을 정면으로 비치게 하면. 근데 이게 햇볕을 정면으로 비치게 하면은 애들이 다 튀어나올까봐 그냥 이렇게 항상 여기 그늘을 지게 해줬습니다. 좀 못 나오게. 얘 뭐 나와봐야 뭐 먹을 것도 없을 텐데 화분은 좀 들어옵니다. 화분은. 화분은 어디서 물고 들어오는지 놀이끼리 한 거를 뭐 어떤 시간대에는 뭐 많이 묻혀 들어오고 지금 시간대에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묻혀 들어옵니다. 지금 한 열 시, 열한 시 정도 들어가고 있는 시간이거든요. 그렇게 안 묻혀 갖고 들어오는데, 어, 어제, 어제 벌통 밑바닥에 히터 좀 틀어주려고 그랬는데 히터가 망가져, 히터가 망가졌네요. 히터가 망가져 가지고, 어, 벌통 밑바닥에다가 이걸 깔아줬습니다. 이걸 이렇게 딱 해갖고 이거 밑바닥에다 이거를 딱 해서 딱 넣어줬고, 이 히터를, 어, 팩 히터, 핫팩 히터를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싹 집어넣어 가지고 사이에다 해서 딱 집어넣어서 넣어줬었거든요. 좀 추운 날은 좀 따뜻하라고. 그리고 근데 어, 이 히터가 망가졌어요. 딱 이게 히터가 망가져 가지고 딱 보니 이게 따끈따끈해. 했었는데 망가져서 이제 안 틀어. 이제 겨울에, 한겨울에 영하로 떨어지면 넣어줄 생각입니다. 영하로 한 영하 한 오 도 이상 떨어지면 넣어둘 생각입니다. 벌통 내부 온도는 십칠 점 사 도입니다. 십칠. 이렇게 벌은 이제 살짝 내검을, 간단 내검을 딱 했는데 벌이 그 작아진 것 같습니다. 벌이, 벌이 생각보다, 어, 딱 보시면 벌이 조망만해진 것 같습니다. 아니, 어떻게 벌이 평소보다 벌들이 조망만, 조망만해진 것 같아요. 어, 개미선이, 개미선이 나, 좀 그래도 뒤집어 놓으면 큰일 날 뻔했었네. 비치네, 개미선이. 아, 아까 뒤집어 놨었었는데 뒤집어 놓으면 안 되겠네. 그리고 오, 벌이 날아나오네. 그 벌들이 평소보다 작아진 것 같아요. 날이 좀 싸, 서늘해지면은 벌들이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벌들 방으로 날라 들어오는, 이 창문을 통해서 방으로 날라 들어오거든요. 창문을 통해서 방으로 날라 들어오는데 어떤 벌들은 덩치가 아주 큽니다. 덩치가 생각보다 덩치가 엄청 큰 벌이에요. 밤에 한 마리 정도는 창문 틈새를 어떻게 삐집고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벌들이 그래서 한 마리 아우 죽은 게 있구나, 이렇게 밖으로 나와갖고 새벽에 이렇게 얼어 죽는 것 같아요. 혀는 사, 혀는 안 빼밀어 죽었네. 그리고 항상 근데 요즘 들어서는 벌들이 죽는 며칠 전서부터 벌들이 뭐 이렇게 기어다니거나 죽는 게 없습니다. 벌들이 태어나지 않는다는 거겠죠. 결론적으로 벌들이 안 태어나니까 죽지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말벌은 가끔 한 마리씩 날라옵니다. 한, 진짜 엊그저께 한, 한 마리 잡았나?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. 말벌이 이제 동면에 들어간 것 같아요. 말벌은 뭐 다른 지역은 뭐 모르겠는데 여기는 말벌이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히터를 새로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히터를 외부, 외부 히터, 외부에서 이제 밑바닥 온돌 형식으로 약간만 뭐 따끈따끈한 게 아니라 약간 미진하, 미지근하게 데워줄 수 있는 히터를 새로 하나 만들어서 어, 바닥에다 깔아줄 생각입니다. 뭐 외부에서. 그래갖고 온도계를 딱 넣어서 음, 가령 뭐 영하 뭐 한 십 도 이상, 여기 같은 경우는 경기 북부, 고양시 경기 북부인데 한 한겨울에 십, 십 몇 도, 십오 도? 십오 도 정도 떨어졌었나 작년에? 아무튼 십 도 이상 떨어지는 날이 꽤 됩니다. 그런 날은 그 이렇게 약간의, 어, 보온을 좀 해줘야지, 어, 얘들이 그것을, 어, 열을 내기 위해서 에너지 소모가 상당히 많을 거로 생각됩니다. 그래서 영하 한 오 도 이상 떨어질 때, 그럴 때는 히팅을 좀 살짝 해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뭐 영하 오 도 이상으로 올라갈 적에는 굳이 히팅을 해줄 필요가, 영하 오 도 이상 올라가면 외부 온도 내부 온도가 십 도 정도 차이 나니까 굳이 히터를 틀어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, 이 벌통 논자리 같은 경우는 복사열이 있기 때문에 낮에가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햇빛이 찌는 배는, 찌는 경우, 찌는 데는 한 삼십 도 정도 됩니다. 여기 햇, 햇볕 나는데 여기 그늘 쪽은 이십, 이십이 도, 이십이 도 나오네요. 이십이 도. 그늘 쪽은. 그래서 이게 벌들이 너무 더우면 뛰쳐나올까봐 그늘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근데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 봄벌, 봄벌 개울 적에 탈분이 가장 걱정됩니다. 이게 벌을 몇 통 정도 키우면은 주위에 탈분의 피해가 없을까, 그게 가장 걱정됩니다. 이제 욕심으로는 한 삼, 사, 개상으로 세 통 정도 키우고 싶은데 봄에만 뭐 탈분 걱정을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여름쯤 돼서 이제 한 오월 달쯤 돼서 삼상으로 딱 삼 층으로 딱 올릴 생각인데, 벌들이 현재는 어, 바깥으로 여기 담 너머 배추밭으로 날아갑니다. 그래서 저쪽 현관문 쪽으로는 거의 안 가거든요. 거의 안 가는데 가끔 그 수도가가 있어갖고 물 먹으러 몇 놈이 그냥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한여름에는 한 백여 마리가 그 정도 그쪽으로 날아갑니다. 한 오십여, 오십에서 백여 마리. 대부분 이 배추밭, 밭으로 많이 날아가는데 밭 쪽으로. 근데 이 벌들도 가만 보면은 그 태양이 뜨는 쪽으로 날아가는 것 같아요. 해가 뜨는 쪽으로, 거의 해가 뜨는 방향 쪽으로 많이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.
그래. 그리고 이제 이 배추밭에 원래 나비가 많이 날아다녔거든요. 나비가 많이 날아다녔는데 나비도 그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다 동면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알, 알 낳고 다 죽은 것 같아요. 새벽 기온이 저기 한 마리 날아다니네요. 배추 흰나비 두 마리. 잠자리는 다 들어갔습니다. 잠자리는 잠자리는 거의 다 들어갔다고 해요. 저 벌은 저쪽으로 날아가네. 저, 저쪽 나무 있는 쪽으로 날아가네. 벌이 저쪽으로 저쭉 해서 저 아파트 단지 있는 쪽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그 잠자리도 하나 보이네. 잠자리도 많이는 안 보이는데 나비하고 잠자리가 많이 들어갔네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월동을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라고 봄에 탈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벌을 여기서 이제 만약에 세 통 정도 키우게 되면 굳이 예, 귀, 귀촌, 귀촌을 할 필요가 없고, 만약에 한 통 키우는데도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어, 귀촌을 해서 취미 양봉으로 벌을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아니, 부업 양봉으로. 부업 양봉을 해서 부업이 뭐 이게 벌 키워서 얼마나 수입이 될, 될까마는 한 드럼을 떠봐야 사만 원, 사백만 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두 드럼을 뜨면 팔백만 원, 세 드럼을 뜨면 천이백만 원 정도 버는 거지 않습니까? 천이백만 원이면 세 드럼을 뜨면 월 백만 원 수입이죠. 아, 근데 백만 원 수입 중에, 월 백만 원 수입 중에서 한 삼십만 원은 이제 무슨 기타 자재비 쓰고 칠십만 원 정도, 월 칠십만 원 정도 버는 건데, 그러면 하루에 이만 오천 원씩 수입이 되는 거죠. 아, 수입이 상당히 적네요. 아, 오늘은 벌이 몸집이 이 외부로 날아다니는 벌들은 들도 몸이 작아진 것 같은데 외부로 날아다니는 벌들은 그렇게 느끼지 못하겠는데, 내부에 이제 앉아있는 벌들, 내부에는 벌들이 이렇게 그 앉아 있습니다. 그냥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의 벌들이. 그리고 일부분의 벌들이 움직이고. 근데 에, 날씨가 추워서 그러겠죠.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외부로 날아다니는 벌들은 막 좀 활기차게 날아다닙니다. 햇볕이 나니까 뭐 그냥 뭐 샥샥 날아가는데, 많이 날아다닙니다. 많이. 들어오는 벌이 뭐 동시에 한 오, 오 마리? 저기 화분 물고 들어오네. 오 마리 정도 들어오고, 뭐 날아나가는 벌도 뭐 오 마리, 오 마리 정도는 있대. 이제 해가 더 많이 뜨면은 아마 더 많이 날아나, 날아갈 겁니다. 근데 얘네들이 해가 떨어지면 거의 이 여름 같은 때는 막 안 들어오는 벌들도 있고 막 그랬, 그랬는데 아주 엄청 늦게 들어오는 벌들 막 그런 벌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늦가을이 되다 보니까 거의 해가 떨어지면은 거의 다 들어옵니다. 거의 다 들어오는 편이고, 에이, 뭐야, 이 새끼 지랄. 아니, 왜 못 일어나 그래. 못 일어나고 있어 그냥 발발발발발발발발 그래. 거의 요즘에는 다 들어옵니다. 그리고 늦게 들어오는 벌들은 가끔 한두 마리씩 있고, 여, 막 여름 같은 때는 막 어두컴컴한데 그거 어떻게 찾아 들어오는지 신기하게 찾아 들어옵니다. 컴컴한데도 또 컴컴한데 나가는 벌들도 있어요. 외박, 외박하는 벌들 있죠. 에이 새끼야, 이게 화분인 것 같은데? 근데 얘네들이 어, 화분을 떨어뜨렸네요. 에이 새끼야. 어, 얼굴을 쏠라 그러나? 아, 아, 떨어뜨렸다. 아, 얼굴 한번, 얼굴이 약간 쏘진 않고 살짝 따끔한 침을 싹 내밀었는데 내가 툭 쳐버렸거든요. 그래서 볼때기 한번 쏘일 뻔했네요. 아따 씨. 아, 볼때기 여기 있구나. 여기다 또 화분을 떨어뜨렸는데, 아, 어, 이게 무슨 화분을 물고 들어오는 거야 도대체. 아무 맛이 없네. 꿀을 안 섞어. 어우, 볼, 볼때기를 침을 살짝 넣었다 뺐는 것 같아. 약간, 약간 따끔하네. 안 쏘인 것도 아니고 쏘인 것도 아니고 그 중간 수준인 것 같아, 볼때기. 아, 얘네들이 가끔 요 선, 뭐야, 뭐라 그러나요? 뭐, 뭐 군대 같으면은 선발대라고 그러나? 아니면 선발 전투형이라고 그러나? 아니, 뭘 무슨 그런 놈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한 놈이 딱 날아올라갖고 왜 막 그 뭐라 그럴까, 쏠 때 막 웽 하면서 웽웽웽웽웽웽 하면서 막 그 들이댐비잖아요. 그래갖고 걔가 벌침을 한번 싹 쏘고 나서 일단 들러붙어서 쏘갖고 그 벌침 냄새가 그 뭐랄까 향수 냄새, 독한 향수 냄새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게 일단 벌이 침을 쏴갖고 그 냄새가 딱 퍼지면 서너 마리가 또 달려듭니다. 그 냄새 있는 쪽으로, 그 냄새가 나는 쪽으로. 그래서 일단 어떤 벌이 꽁무니에서 침을 방출했을 때 그때는 일단 그 자리를 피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연이어서 그 침의 그 독, 침, 독의 냄새에 따라서 벌들이 계속 들이댐빈답니다. 아, 아무튼 한번 들이댐비면 얘들이 엄청 독해요. 뭐야, 안 쏘, 쏘고 뒤졌네. 안 쏜 게 아니네. 쐈는데 침은, 에이, 침은 얼굴에다 못 박고 땅바닥에다 박았나 보다. 침 죽었네. 아무튼 이 선발 전투병, 선발 전투병들만 제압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어, 이게 맨손으로 만져도 그렇게 뭐 이렇게 쏘는 게 없어요. 선발 전투병 애들만. 이 내검할 적에. 근데 이, 요즘에 들어서 뚜껑을 열면은 그 선발 전투병 애들이 있어요. 그랬다가 막 신경질적으로 달라붙은, 왜 그러지? 꿀도 막 엄청나게 많이 들었는데 나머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안 덤빕니다. 조용하고 뭐 덤빌 생각도 없고 뚜껑 열어도. 근데 이제 그 선발 전투병 애들만 조심하면 됩니다. 그럴 적에 옆에 잠자리 채갖고 걔네들만 싹 잡아갖고 옆으로 딱 밀어놓으면은 안, 안 덤비더라고요. 웽 해갖고 달라드는 놈 몇 놈만, 서너 놈만 그냥 탁 잡아가지고 그 옆으로 놓고 내검을 하면 그 다음, 그 다음 놈들은 뭐 덤빌 생각도 안 돼. 이 뭐든지 그 썬빵 날리는 놈이 있습니다. 썬빵. 벌들은 썬빵 날리는 놈만 제압해 놓으면은 그렇게 안 덤빕니다. 오늘, 오늘 아침에 죽은 벌은 한 다섯, 여섯 마리인가 그 주워냈습니다. 기는 벌은 없었고. 근데 요즘에 기는 벌 있는 분들이 있나 모르겠어요. 요즘에 기는 벌들이 거의 없습니다. 요즘에 희한하다. 얘네들이 기는 벌들이 다 어디로, 또 어디로 간 거야 도대체? 거의, 거의 기는 벌들이 없어. 이상입니다.